여사제님, 벌써 몇 시간째 잿빛 골짜기만 바라보고 계시는군요.
샨드리스, 숲속에서 요동치는 어두운 기운이 느껴지는구나. 그것이 이쪽으로 향하는 듯하고.
세나리우스님을 죽인 그 녹색 피부 녀석들인가요?
아마도 어쩌면 또 다른 무언가도.
작업을 서둘러라. 제이나님과 오크 대족장이 이 기지를 신속히 건설하라신다.
치, 우리가 대체 왜 여기 있는 겁니까? 게다가 오크들과 함께요.
우린 악마의 전당을 소탕하러 여기 온 거다, 인간아. 우리의 목적이 같은 걸 다행으로 여겨라.
그만, 그만! 모두 할 일이나 해라!
그래. 오크와 인간이 우리 땅에서 마음대로 날뛰려 들어. 잿빛 골짜기에 발을 들인 걸 후회하게 해주지. 기지를 건설하고 이 침입자들에게 응당한 벌을 내리겠다. 생명의 나무는 우리 나이트 엘프 마을의 심장이다. 나무의 능력으로 금광에 뿌리를 내린 다음 위습들을 보내 금을 채취할 수 있지. 위습은 금과 나무를 채취해주는 우호적인 영혼이지. 우리가 전사들을 훈련할 수 있게 구조물을 지어주기도 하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달샘은 나이트 엘프의 식량과 체력의 원천이지. 달샘을 더 많이 지으면 부대를 더 크게 키울 수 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여사제님, 우린 이곳을 떠나려 합니다. 끔찍이 사악한 존재가 이 땅을 타락시키고 있고, 그게 우리 부족을 사로잡게 둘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부족원들을 모두 찾기 전까지는 떠날 수 없습니다.
두려워 마세요, 원로여. 제가 당신의 부족원들을 찾아 데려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사제님. 돌아오시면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전사들을 더 양성하려면 전쟁의 고대 정령을 건설해야 해. 아쉬토라만. 그렇게 하죠. 당장 그러죠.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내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어서 움직입시다.
그렇게 하죠.
어디로 가면 돼? 준비됐어.
여신의 뜻대로.
준비됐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준비됐어.
당장 그러죠.
준비됐어.
그렇게 하죠. 엘룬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엘룬의 이름으로.
준비됐어.
그렇게 하죠. 당장 그러죠.
준비됐어.
그렇게 하죠.
어서 지시를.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설명은 됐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달샘을 더
준비됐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만드십시오.
기다리고 있어. 준비됐어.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려. 기다리고 있어.
듣고 있습니다. 물론이죠.
명령을 내려. 좋아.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너무 싱겁군. 어서 지시를.
여신의 뜻대로.
어디로 가면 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려. 기다리고 있어.
여신의 뜻대로.
명령을 내려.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좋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준비됐어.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어디로 가면 돼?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설명은 됐어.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준비됐어.
칼림도어를 위하여.
설명은 됐어.
전투 태세로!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여신의 뜻대로.
설명은 됐어. 좋아.
아누더라.
한 발이면 충분해. 알겠어.
그렇게 하죠. 여신의 뜻대로. 엘룬의 이름으로. 당장 그러죠.
좋아. 너무 싱겁군.
여신의 뜻대로.
알겠어. 너무 싱겁. 좋아. 설명은 됐어. 좋아.
그렇게 하죠.
좋아. 설명은 됐어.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알겠어. 너무 싱겁군. 알겠어. 알겠어.
그렇게 하죠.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발샘을 더 만드시. 여신의 뜻대로.
설명은 됐어. 너무 싱겁군. 알겠어. 설명은 됐어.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알겠어. 설명은 됐어. 좋아.
그렇게 하죠.
알겠어.
여신의 뜻대로. 세나리우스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죠. 엘룬의 이름으로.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설명은 됐어. 좋아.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너무 싱겁군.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그렇게 하죠. 여신의 뜻대로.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엘룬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죠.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여사제님. 이제 모두 대피할 수 있겠군요. 부디 우리 용사의 도움을 받아주십시오. 목숨을 걸고 여사제님을 지켜드릴 겁니다.
고맙습니다. 엘룬의 빛이 당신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끄시길. 엘룬의 이름으로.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어. 좋아.
거기엔 뿌리를 내릴 수 없습니다.
반두토리바스 필멸자들아, 너희는 이 땅을 더럽힌 대가를 치를 것이다. 아누더라. 여신의 뜻대로.
알겠어.
엘룬의 이름으로. 당장 그러죠.
준비됐어.
엘룬의 이름으로.
준비됐어.
당장 그러죠. 여신의 뜻대로. 그렇게 하죠.
너무 싱겁군.
엘룬의 이름으로.
설명은 됐어.
엘룬의 이름으로.
설명은 됐어. 준비됐어.
여신의 뜻대로.
너무 싱겁군. 알겠어. 너무 싱겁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준비됐어. 준비됐어. 한번 해봐.
칼림도어를 위하여.
벌써. 달빛의 힘으로.
그렇게 하죠.
언제든 모두 방어하라!
그대로 내서부터 우릴 쫓아온 모양이고.
엘, 우릴 구하소서. 죽은 자들이 몰려옵니다.
이렇게 많은 적을 상대로는 승산이 없다. 자매들이여, 어서 숲속으로.